It's delicious.
네, 세로 직캠. 네. 에, 오른, 그리고, 야야야! 벌써 왔다! 예, 이번 커터. 예. 이번 커터를 오류기가 아니라. 마, 가만히 있어라, 이구. 빨리 와, 빨리! 예. 아, 잠깐만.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다행히도, 예, 찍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 예. 예.
이것도 이제 방송이 많이 돼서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낙서를
예. 건데, 예. 오씨.
이 사람 그 당시 이제 경찰에 자진 출석을 해서 무방범행이다 이거를 인정을 했다고 해요.
어이. 어이. 제로직캠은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속이 되기도 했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 심 재판부에서 자기 낙서 사건으로 정신이 정확했는데도 불구하고 범죄를 저질러서 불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이 설 씨가 진단을 받고서도 받지 않아서
<laughs> 가로로 좀 다시 돌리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지사. 제 새끼가. 예, 가로로 왔고요. 네, 출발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상태로 범행을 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다음에 징역 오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를 했고요.
네, 출발 시간 항상 맞춰서 가야 되는 게, 네, 기능 포인트.
그래서 이 설 씨는 구속되고 나서 육 개월 만에 풀려난 상태입니다.
구미역에 출발하면 바로 에이에스엠알 스타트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일렉시티 탑승하게 됩니다. 물론 업로드 시간에 따라 첫 번째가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사실 이제 문화재 종류에 따라서 처벌 수위는 좀 다르고 그리고 법적으로도 다르게 이제 설정되어 있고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이제 판단을 할 때 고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출발 시간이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빨간불이거든요.
사실 이런 법적인 거를 떠나서 이런 거 이제 하면은 절대 안 되는 행위고요.
하하하, 반대편에. 네, 십구 시 이십일 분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좀 더 중죄로 다루고 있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종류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문화유산을 손상을 시키거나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을 받게 됩니다.
에이 에스 엠 액션. 음.
그러니까 이게 최하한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한이 정해져 있는 거는 굉장히 중죄로 다룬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벌금형 자체가 규정이 안 되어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뭐 시도만 하더라도 훼손이 안 됐는데 시도만 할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조항에 라고 보시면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천십칠 년에 이제 울산 언양읍성 성벽에 놓고 이제 붉은색 스프레이로 이제 욕설을 적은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 당시 이 법인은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다고 하고요.
이번 정류장은 구미역 출발입니다. 다음은 농협 앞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에 수원대학교 분수대 사건이 있었어요.
이번 정류장은 농협 앞입니다.
이것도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다음은 금오산 사거리입니다.
가벼운 그런
아, 시내는 항상 붐빈다.
감사합니다.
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십오 일 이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국민건강증진법 이 초중등 교육법을 이제 시행된다, 십칠 일 어제부터 시행된다고 밝혔는데 기존에는 금연구역 어린이집, 유치원 주변 시민, 이제 흡연구역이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금오산 사거리입니다. 다음은 푸르지오 벼슬비단지입니다.
이렇게 이번에 개정법이 시행이 됨에 따라서 이제 범위가 더 넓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뿐만이 아니라 이제 초등부, 그러니까 모든 학교의 담장이나 벽면,
네, 네, 일공삼.
음.
그리고 또 이제 주변 보도 등에서부터 경계 삼십 미터 이내에서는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된다.
곰팽님은 즐거우세요? 못 즐겁겠네, 새끼야.
뭐 이렇게 조금 더 넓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십삼 분에 금오산 사거리
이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강화된 게 이제는 담배 불만 그리고 이게 전자담배도 과태료 대상인 거지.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이렇게 법이 제정이 된 취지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 아이들 건강을 이제 생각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제정이 되는 거니까 전자담배도 그 해악은 동일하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전자담배도 당연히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 것이고 또 이제 전자, 이 담배에 불을 붙여서 얼마나 흡연을 했느냐와 무관하게 불을 붙이기만 해도 이제 처벌이 되는 것이고요.
음.
또 그리고 이제 단속을 하는 것도 이런 단속 권한을 가진 공무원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보아서 이제 이 사람 누군가 흡연을 한다라고 하면 그 학교 교사도 경찰뿐만이 아니라 교사나 이제 공무원, 경찰까지 모두 다 이렇게
어.
완벽한 도착.
단속을 할 수 있는 지위가 부여가 됐습니다.
어우, 분쟁도 조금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원하면
아까 선생님이 나와서 밖에 일반인들 지나가는데 과태료 내십시오 이러고.
출발.
근데 어쨌든 뭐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일단은 이 취지 자체는 다들 공감을 하기는 합니다.
조용하고
취지는 당연히 올바른 것이기 때문에 공감은 하는데 다만 이제 일각에서는 현재도 이제 흡연구역이 굉장히 이제 포화 상태고 부족한데 이렇게 또 금연구역을 이제 좀 더 많이 넓히게 되면 흡연구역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음.
이렇게 비판이나 또 우려를 나타내는 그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담배를 전문적으로 흡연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벼슬비단지입니다. 다음은 가톨릭 콜로지아 문화센터입니다.
또 이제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일단은 일공역에서
네.
당장 이게 어제부터 시행이 됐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잘 모르는 시민분들이
구미 시내 버스하고 부산
음.
많기 때문에 어, 일단 단속도 단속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홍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내 버스의 장점 거기 거뜬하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퀴즈로 이 문제를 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이들 알게 되실 것 같네요.
<laughs> 네.
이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처가 회사가 맡은 경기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특혜 의혹이 제기됐던 공무원 세 명이 일 심에서 무죄를 다 선고받았습니다.
네네.
고 수소 내 돈
지난해 유월 이 A씨 등 경기 양평군청 공무원 세 명은 이 공흥지구 개발사업 시한을 임의로 연장해줬다.
네.
이런 이유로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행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검찰은 이 A씨 등이 개발사업 준공 기한을 이미 넘긴 이천십육 년 유월에 시행사 신청을 받 관련 문서를 허위로 작성을 해서 시한을 이천십육 년 칠월로 이제 늘린 혐의를 적용을 한 것이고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기간을 연장하는 것은 굉장히 중대한 변경사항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제 경미한 것처럼 꾸며서 결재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징역 일 년씩을 이제 구형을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세 명한테 재판부가 최근에 무죄 판결을 어제 내렸다는 것인데, 어, 그 핵심은 뭐냐면 검찰 조사가 범죄 혐의를 입증할 만큼 뭔가 이제 증명을 못했다라고 한 것입니다.
어, 그 다리를 연결. 속도
그래서 이제 혐의가 확정한 게 이제 입증이 안 됐다라는 거고, 그리고 일단은 그 개발구역이 지정될 때부터 시행사가
야, 십구 초 끝나고 십구 시
사업계획을 실시계획 소용을 잃었다고 했고요.
응? 예, 자고를 지켰어.
그리고 표시돼 있지 않다고 해서 시행사와 시행기관을 중대한 변경사항을
통과한다.
연장한이다 이렇게.
이번 정류장은 가톨릭 고요자문화센터입니다.
그럼 검찰에서 어, 그러면 검찰이 입증을 못했다라고
다음은 송정동 번개시장입니다.
항소를 해서 이거는 될까요?
그들의 그라인더 센터를 동시간에 통과.
사실 이제 그냥 법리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런 재판부를 범죄자로 근데 이제 항소를
네.
이번 정류장은 송정동 번개시장입니다.
하겠다라고
다음은 시청 후문입니다.
명확히 표현을 안 했습니다.
야,
근데 법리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항소를 할 걸로 보이긴 합니다만 항소심 진행이 됐을 경우에
M 장어 입구 십구 시장 치고요. 번개시장 정차.
근데 검찰이 애초부터 윤 대통령의 처남 등 일부 피고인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 대상에서 제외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만큼 검찰이 부실 수사를 했다는 논란도 좀
다리 좀 입어야
감사합니다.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논란이 사실 가장 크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저희도 이 논란이 이제 문제가 됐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검찰이 공흥지구 특혜 의혹 핵심 인물인 피고인인 김건희 여사의 오빠 이 김 씨는 일부 피고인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 대상에서 아예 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찰에서는 이거를 이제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정작 검찰에서는 아예 신청을 안 한 거예요.
이번 정류장은 시청 후문입니다. 다음은 동아백화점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압수수색이 돼야, 이게 수색이 돼야 사실은 김 씨하고 방금 말씀드린 그 공무원들이 어떤 범행을 어떻게 공모를 했느냐, 그리고 또 이제 해당 공무원이 허위 공문서를 만들어서까지 특혜를 제공하려 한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팔월 십이 일
네.
걸 이제 밝힐 수가 있는데,
맹방위
음.
이게 아예 이제 압수수색이 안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규명이 안 됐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 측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에 관해서 수사 의지가 있었느냐, 사실은 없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면 이제 유착 관계를 밝혀야 되는데 방탄 수사를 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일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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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사건 외에도 공흥지구 개발사업 시행사의 실질적 소유자인 윤 대통령의 처남 김모 씨, 이 사람하고 다섯 명이 사문서 위조 혐의로도 일 심 재판이 지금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네.
이 사건이 일 심 재판에도 영향을 좀 미칠까요?
맞습니다. 영향을 미칠 수밖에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상 이제 요번에 이거 무죄 나온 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판이라는 게 특히 이제 형사재판을 할 때는 어, 사실상 이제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 없이 증명이 돼야 이제 유죄 판결이 나는 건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부분에 대해서 규명이 안 됐단 말이죠.
네. 네네. 음.
그리고 이번에 이 김씨 재판 같은 경우에도 개발 부담금이 부과가 안 되도록 개발 비용을 이제 과다 산정을 했냐 안 했냐, 그런 의도가 있었냐, 이 부분도 규명을 해야 되는 건데 사실 지금 그 부분이 지금 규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이 검찰에서 이거를 이제 입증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의문인 거고 압수수색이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자료가 너무 부족한 상황인 것 같아요. 뭐 이제 제가 뭐 사건 기록을 본 건 아니지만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 그래서 만약에 이걸 입증하려면 과-, 비용을 이제 과다하게 부풀렸다면 정확히 얼마를 부풀렸느냐, 그리고 공사 비용을 이제 원칙대로 이제 산정을 했을 때 개발 부담금은 원래 얼마가 부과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얼마로 축소됐냐, 뭐 이런 것들도 사실 규명이 돼야 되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
네네. 음.
조용한 일렉시티 이제 곧 있으면 구미시의 주요 차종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분도 사실은 규명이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 앞서서 이제 무죄가 나온 그런 판결하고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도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다.
십 시 삼십 시청 구미 시청
선거까지 이번 판결의 결과가 좀 영향을 미칠 것 같다라는 전망까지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통과 통과
지금까지 김진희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거는 있으면 구미의 유아, 유일한 백화점 동아백화점을 오성 예시장입니다.
멜로망스의 고백하며 사 부로 돌아옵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아백화점입니다. 다음은 구미종합터미널역입니다.
오성 예식장을 구미종합 터미널 옆이라고 하는 게 얘가 무슨 멀티버스인가?
다른 매일 오라 손짓하고 귓속에 얘기를 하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고맙습니다.
이 시각 경인 지역 참고하실 구간들 있습니다. 먼저 주안로 상황인데요. 간석역 입구 사거리에서 주원출구 사거리 백 미터 정도 못 간 지점까지 양방향으로 우수 저류시설 설치 공사 관계로 인해 차로 줄어든 상태고요. 봉수대로 이용해서는 봉수대길 사거리에서 산업용품센터 사거리 구간, 봉수대길 사거리 칠십 미터 정도 지난 지점부터 하위차로가 공사 관계로 인해 차단된 상태입니다.
티비엔의 전국교통방송 영상 세종거래
운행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전 지역으로도 구죽 세종로 이용해서는 세샘교차로에서 동북교차로 방향 갓길에 자전거와 킥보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주의해서 이동하시길 바란다는 길기영 통신원 제보입니다. 지금까지 지역별 교통정보의 김초영이었고요. 이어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밤에는 열대야가, 낮에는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덥겠는데요. 서울과 대전, 대구가 모두 삼십오 도를 웃돌겠고 전주와 광주도 삼십사 도 안팎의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이 심해 내일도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 강원과 충남, 영남에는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또 내일 제주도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늦은 밤에는 남해안으로 비가 확대되겠고 모레까지 제주도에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인 화요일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 중부지방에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십구 시 삼십이 분 동아백화점 정차.
비가 그치는 후에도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계속되며 다가오는 주로도 폭염과 열대야는 계속되겠습니다.
무선 백화점 삼십이 분
티비엔
환승입니다.
앞에 교촌치킨입니다.
카드를 대어 감사합니다.
천백
이번 정류장은 구미종합터미널역입니다. 다음은 강산타운아파트 앞입니다.
주행길상 구미종합터미널은 열여번 오성 예식장에서 십구 시 삼십삼 분 오성 예식장 정차.
휴가철 안전운전 수칙 알려드릴게요.
신평파출소까지 앞으로 안정거장 한옥동과
졸리면 휴게소나 졸음쉼터에서 쉬다 가기 잊지 마세요. 즐거운 휴가철, 안전이 우선입니다.
이 캠페인은 한국교통안전공단과 함께합니다.
해도 시간이 어? 버스에는 버스에는 초록불이 켜졌나? 버스 전용 신호등이 없네.
이번 정류장은 강산타운아파트 앞입니다. 다음은 신평파출소 앞입니다.
꿈의 시대거리에서를 시간을 오래 기다려야 하는 특성상 천구백칠십이 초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대기를 십칠 시, 십구 시 삼십육 분에 마무리하고 이 분도 안 남았는데 과연 끝낼 수 있을지. 십구 시 삼십칠 분 현재 이스타나의 저속 주행으로 인하여 어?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강산타운 통과. 레디 액션. 어이, 안녕 고인. 십구 시 삼십칠 분 그랑드 페날리 신평파출소 앞 정차. 야, 신형의 수동 휠체어 리프트 꾹 누른 거라 이제. 으. 측정 결과 알려드리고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측정결과 시속 속, 최고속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속 이십육 킬로미터, 총 주행거리 삼 점 팔 킬로미터를 끝으로 오리엔티 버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용!